그렇죠. 오케이, 피벗. 자, 잠시만요. 자, 또 시작됐습니다. A나 어디나 똑같습니다. 피봇. 앞으로 던지는 거 의미 없죠? 옆으로 이 상태에서 던지는 거지. 지금 어떻게 하냐면요. 피봇은 이렇게 하는데 던질 때는 앞으로 가서 던져요. 의미는 다리가 이제는 앞으로 하는 건 없습니다. 무조건 좌우로 던지는 거예요. 힘들어도 좌우 던지는 겁니다. 좌우입니다. 피봇. 시작. 음악 한 곡 끝날 때까지.
하는 게
되는 사람 한 손 잡기 하세요.
누구나 빈손으로 와. 소설 같은 한 편의 비들을 세상에 뿌리며 자신에게 실망하지 마.
오케이, 옆에 거 치시면 됩니다. 피봇.
모든 걸 잘할 순 없어. 오늘보다 더 나은 내일이면 돼. 인생은 지금이야.
그렇죠. 피봇. 그렇죠. 플레이. 피봇 바로바로. 받을 때 앞으로 나오면서 제자리 뛰고 있다. 야, 여기 있습니다. 야, 여기 있어요. 오케이. 피봇 바로.
아이고, sorry, sorry, sorry.
자, 이거는요, 그냥 화이트 팀하고요, 빨간색 팀 할게요. 좀 피봇을 좀 연습 좀 많이 하게요. 오늘 기량 향상이잖아요. 자, 여기 레드 팀 여기 오세요. 여기 꼭가. 레드 팀 둘둘, 제까지 셋둘. 화이트 팀 여기. 오케이. 여기로 갈게. 흰색 선까지. 네. 자, 레드 팀 일로. 오케이. 여기 레드 팀 셋둘 저로 가시면 됩니다. 자, 여기서요, 한 개만 더 할게요. 피봇을 할 때요. 자, 아까 제가 추가했던 게 앞으로 피봇을 하지 말라. 좌우로 하라고 했죠. 두 번째, 내가 백핸드로 갈 거면요, 백 그립 잡으세요. 포핸드 갔는데요, 백 그립으로 지금 이렇게 하고 있어요. 맞죠? 포핸드 두 손을 사용해도 됩니다. 이렇게 하시면 되니까요, 여유 있게 진행하세요. 그리고 피봇을 하고 나서요, 던질 때는요, 안정감 있게 던지세요. 준비가 안 됐으면 안 던져도 됩니다. 하세요. 나중에 되면 익숙해지니까요. 피봇, 헤이. 준비됐죠? 오케이. 그리고 받을 때 지금 이렇게 하잖아요. 이게 아니라 그냥 제자리 이렇게 있으면 돼요. 기본 동작이. 그럼 맞아도 안 돼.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이렇게 있으세요. 받는 사람은 제자리 있다가 움직일 때도. 그 다음에 세 번째, 받을 때요, 요걸로 받는 것이 아니라요. 이 네 개 손가락으로 이렇게 포크레인으로 하듯이 이걸로 움켜쥐세요. 요걸로 받으려고 하면 여기 맞고 나가요. 요걸로 손은요 이렇게 뻗지 말고요. 이 네 손가락으로 묶듯이 한번 던져보시겠어요? 이렇게 잡으려고 하세요. 이렇게 끝까지 하려고 하면요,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튀겨나가요. 요걸로 잡으셔야 됩니다. 첫 번째 좌우, 두 번째 좌우 그립, 세 번째 받는 사람, 네 번째 받는 사람, one, two. Let's get it!